진짜 전섭 1등입니다. 와, 풀영웅이다. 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섭 1위시고요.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빅점프님 계정입니다. 지금 매우 어려움 9장까지 <laughs> 보셨어요? 보면은 주네. 전강도 주고 이런 식으로 깰 때마다 이런 식으로 빛나는 을 줘. 목걸이도 있고 이런 식으로. 어려움은 이런 식으로 주네요. 랭킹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일단은 용병은 21, 내순위 1위. 영웅조합 레벨 1위. 영웅도 1위 되게 많아. 자, 일단은 세인 66위, 캐스퍼 7위, 대충 꼈는데도 코제트 6위, 17위, 32위, 1위, 길라한 1위입니다. 네델 4위, 12위 밍, 그냥 다 순위권이에요. 은둔자 루디 2위, 1위, 레는 또 1위셔요. 앙리 1위, 케이드 10위, 8위, 루디 7위, 8위, 세레나 79위, 13위, 연희 4위, 레이첼 6위, 카린 3위, 아일린 2위, 야, 세인 1위. 뭔 세인이냐면 이게 전설 플러스 세인. 밍 1위, 코제트 3위, 그리고 태훈이 9위, 야, 체니 5위, 케이드 4위, 멜리사 1위, 루키 8위, 아일린 2위, 트리스탄 12위, 뭐 아델 2위, 그냥 순위권이야 다. 앙리 1위, 이안 2위, 스파이크 1위, 야, 발데르 2위, 클레어 21위까지 해가지고 우리 그냥 랭킹에 다 등록되어 있고요. 16만 1000개고요. 그리고 상점에 가서 영혼석은 85, 278, 738, 700, 에? 이게 716개나 있어? 어? 10,000개. 길드는 1700개. 그리고 지도 161만 개. 토파즈 310만 9,700개. 골드는 뭐 이렇게 있고. 와, 오진다. 아니, 나는 영혼석도 너무 오지는데? 이게 716개는 진짜 이게 말이 716개지, 여러분들? 토파즈? 토파즈 310만 개. <laughs> 아, 너무 웃긴다.
혼자 테스트 중이신. 뭔데 이거? 잠시만. 무기. 불완전한 불사의 기운 1850개나 있어? 그걸 다 교환하고도? 코제트 무기 보세요. 와, 코제트 뭔데 이거 무기. 아, 무기 왜 이렇게 이뻐? 세임 무기. 자, 영웅은 일단은 <laughs> 전체 다 있으시고요. 와. 자, 점플 세임부터. <laughs> 야, 뭔데 이거 5초월인데? 야, 세인이 29,799시고요. 20강에 5초월, 아발란체의 귀걸이, 아발란체의 목걸이, 아발란체의 반지에 5초월 10강, 5초월 13강, 5초월 12강, 5초월 <laughs> 다 돼있고, 초월은 5초월이 max네요. 공격력이 12,000 나오시고 생명력이 32,000 나오고 14레벨 이렇게 있고요. 호제트도 20강 5초월, 그리고 셀레우스 귀걸이, 셀레우스 목걸이, 셀레우스 반지, 그리고 기간테우스 5초, 5초, 1초, 5초. 와, 연희도 20강이 5초월이라고? 와, 연희 20강이 5초월에 초인의 귀걸이, 기간테우스 목걸이, 아발란스 반지, 빛나는 바리온의 투구 1초월 갖고 바리온의 갑바 14강 1초월, 그리고 빛나는 10강. 야, 여기에 스파이크의 불사템 2불사, 바리온의 목걸이, 그리고 9강 5초월, 빛나는 리자드리아 2초월, 3초월, 2초월까지. 코제트는 만투력이 넘고, 카리니는 10강 5초월, 불사 3개 싸, 와. 빛나는 1초월, 셀레우스 10초월까지, 6200, 15, 50초월까지 했어요. 연희, 카린, 스파이크 다 50초월. 루디도 50초월에 악셀 리자드리아 세트. 그리고 투구 5초월에다가 10강씩. 빛나는 이네 다. 올빛. 와, 15강. 앙리도? 와, 앙리 뭔데 이거. 50레벨 앙리. 앙리 20강. 빛나는 용병단. 10강 2초월, 10강 1초월, 10강, 10강.
불사의 귀걸이, 불사 2개에다가 목걸이까지. 영혼석 999개. 아, 18레벨. 와, 앙리, 이 앙리 미쳤겠는데, 진짜 딜? 아. 자, 에바니. 이초월 1, 5, 2, 3. 리자드리아 세트. 15강, 50레벨. 얘도 10초월 다 했어? 와. 레이첼도? 아니, 이분은 그냥 캐릭이 다 이래. 와, 기간테우스 귀걸이, 셀레우스 목걸이, 아발란체의 반지, 그리고 바리온의 투구, 바리온의 갑바, 바리온의 건틀리, 9강. 와, 여기도 불사가 있어. 불사 귀걸이, 반지, 대충 전설 세팅. 여기도 전설 주다가 불사 하나 놓고 말았고, 앙리도 악세 주고 전설 세팅 91개. 코제트도 주다가 네오딜런즈도 2초월하고 주고 50레벨 201개. 주주 57개. 세이니 보소. 와, 82개. 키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대충 이런 식으로 다 박아놨어요. 나머지는 <laughs> 999, 999개, 995개. 발데르, 그 와중에 발데르는 아무것도 없어. 이런 식으로, 와, 이런 식으로.
돌아온 세나이님 hi.
애들도 뭐 다 50이고 그래. 와, 999개. <laughs> 아델 999, 다 999. 영혼석 봐. 자, 마스터리는 뭐 안 봐도 비디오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신성력. 야! 야, 신성력 뭔데, 이거? 와. 야, 999, 995444. 와. 잠재력 보여드릴게요. 야. 점풀세인 잠재력 풀. 방십 9. 0 15 7 5. 5 5 5 10 10 10 이런 식으로. 야, 골드는 근데 38만원이야. 야, 골드는 내가 이겼다. 야, 나 500만원 있거든? <laughs> 골드는 내가 이겼다. 15레벨? 이런 식으로. 점풀링도 15야? 와. 야, 발데르도 15야? 자, 이렇게 있고요. 스킬 강화도 뭐 안 봐도 비디오죠, 여러분들? 10강, 9강, 11강. 이런 식으로. 자, 합성에 영혼석 합성 들어가 볼게요.
쭉 내려. 와, 999개. 자, 999가 뭔데 이거? 999999999 9999999 77 91 156 150 137 2 198 171 201. 와, 오진다. 그 와중에 점플세인 9야. 자, 이렇게 오류가 걸렸고요. 펫은 와, 한 놈, 두 놈, 세 놈, 네 놈, 다섯, 여섯 놈 있다. 와, 카린이 있으시고요. 아일린 있으시고요. 델론즈 있으시고요. 레이첼 있으시고요. 연희 있으시고요. 스파이크 있으십니다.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마리만 나오면 끝. 그리고 펫 탑송 한번 볼게요. 야, 카린 중복 하나 있어. <laughs> 아, 카린 하나 있어. 카린 중복 하나 있다. 아, 너무 웃긴다. 아, 이미 한번 눌렀어? 아, 저기서 한번 실패하고서는 저기 남은 거야? 그랬구나. 도감작은 영웅도감 47 끝났고요. 장비도감은 229개 했고요. 그리고 펫도감은 47까지 했어. 미완성은 이제 요런 애들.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자, 레전드리그 5위시네요. 상위 0% 레전드리그 5위, 그리고 13만 1000, 110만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제 여기 가야 돼. 그리고 방치형 필드는 보시다시피 16만 1000 있고요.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파티 전투로 38,000, 코제트 38,000 나와? 무탑은 60층까지 다 깼고요. 아, 60층 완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전섭 1위 점프님 계정이었고요. 우리 분주님, 아, 좋은 컨텐츠 구경거리 <laughs> 주셔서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